안녕하세요. 선녀보살입니다. 2026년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의 기운이 온 천지에 가득한 이 시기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향한 발걸음에 함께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1207회 로또 추첨을 앞두고 있는 지금 여러분의 가슴 속에는 어떤 기대가 자리하고 있나요? 긴 겨울을 견뎌낸 나무가 봄을 맞이하듯 우리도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그 결실을 맞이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봄이 옵니다. 그것은 자연의 법칙이자 우주의 섭리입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그날 1등 당첨의 기쁨을 안는 그 순간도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에는 음양오행의 지혜와 사주명리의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정보들을 하나하나 정성껏 풀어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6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말은 빠르게 달리는 동물로 기운이 왕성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합니다. 이러한 해의 기운은 정체되어 있던 운을 깨우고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해 줍니다. 특히 이번 주는 소한과 대한 사이의 시기로 한 해 중 가장 추운 때이지만 바로 이 추위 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땅의 기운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주명리에서는 극한의 음이 양을 부르고 깊은 어둠이 새벽을 예고한다고 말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때입니다. 띠별로 살펴보면 쥐띠는 토요일 오전 7시에서 9시 사이가 가장 좋고 소띠는 일요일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에 복권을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호랑이띠는 금요일 오전 5시에서 7시, 토끼띠는 토요일 오후 5시에서 7시가 길합니다. 용띠는 일요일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뱀띠는 금요일 오후 3시에서 5시가 재물운이 강합니다. 말띠는 올해 본명년으로 토요일 오전 9시에서 11시가 최적이며 양띠는 일요일 오전 9시에서 11시, 원숭이띠는 금요일 오후 7시에서 9시가 좋습니다. 닭띠는 토요일 오후 3시에서 5시, 개띠는 일요일 오후 7시에서 9시, 돼지띠는 금요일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사이에 구매하시면 천시지리 인화가 모두 맞아떨어집니다. 이번 1207회를 위해 제가 오랜 시간 연구하고 분석한 고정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번은 음양오행에서 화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사랑과 열정을 상징합니다. 두 사람이 만나 하나가 되는 조화의 수이자 인연을 맺는 수입니다. 이 숫자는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행복과 따뜻한 정을 의미하며 가족의 화목과 부부의 금슬을 북돋아 줍니다. 4번은 토의 기운으로 안정과 토대를 뜻합니다. 내 방향, 내 계절처럼 완전함을 상징하며 든든한 재물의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성실함과 근면함이 결실을 맺는 수로서 오랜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을 예고합니다. 7번은 목의 기운이 담긴 건강의 수입니다. 7개의 별자리가 우주를 수놓듯 생명력이 왕성하고 기운이 넘치는 것을 나타냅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이 잡히고 활력이 샘솟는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10번은 완전수로 모든 것이 갖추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시작과 끝이 하나로 연결되어 순환하는 우주의 이치가 담겨 있으며 풍요와 완성을 상징합니다. 13번은 변화와 전환의 수입니다. 서양에서는 불길하게 여기지만 동양 사주에서는 오히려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는 전환점을 뜻합니다. 막혀있던 운이 트이고 정체된 상황이 급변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17번은 금의 기운이 강한 재물의 수입니다. 금은 단단하고 귀한 것으로 부와 권력을 상징하며 이 숫자는 물질적 풍요가 찾아오는 것을 예고합니다. 20번은 수의 기운으로 지혜와 유연함을 담고 있습니다. 물처럼 흘러가되 모든 것을 품는 포용력이 있으며 인생의 흐름을 순조롭게 만들어줍니다. 24번은 재물과 명예가 함께 오는 수입니다. 24절기처럼 때를 맞춰 얻는 것이 있으며 노력한 만큼 정확히 보상받는 운을 가져다 줍니다. 26번은 자식운과 관련이 깊습니다. 후손의 번영과 대를 이어가는 복을 의미하며 가문의 영광과 자손의 효도가 깃든 숫자입니다. 29번은 인생의 완성을 향해 가는 수입니다. 거의 끝에 다다랐지만 아직 하나가 부족한 상태로 바로 그 마지막 하나를 채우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시점을 뜻합니다. 32번은 조화와 균형의 수입니다. 음과 양이 적절히 섞여 최상의 상태를 만들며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운을 가져다 줍니다. 35번은 중앙을 의미하는 토의 기운이 강합니다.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는 힘이 있으며 주변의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구심점 역할을 합니다. 38번은 발전과 확장의 수입니다. 팔방으로 뻗어나가는 기운이 담겨 있어 사업의 번창과 영역의 확대를 상징합니다. 41번은 새로운 시작의 수입니다. 40을 넘어 다시 1로 돌아가는 순환의 시작점으로 과거를 정리하고 새 출발을 알리는 의미가 있습니다. 44번은 이중으로 강화된 안정의 수입니다. 사가 두 번 겹쳐져 더욱 단단한 토대와 흔들림 없는 재물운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이 고정수들을 바탕으로 6자리 번호 세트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2, 13, 20, 29, 35, 44입니다. 이 조합은 사주에서 화토수금의 기운이 골고루 배치되어 있습니다. 2번의 열정으로 시작해 13번의 전환점을 거쳐 20번의 지혜로 흐름을 타고 29번에서 완성 직전까지 다다른 뒤 35번의 중심력으로 모든 것을 끌어모아 44번의 안정된 결실로 마무리됩니다. 재물운 측면에서 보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나아가되 중심을 잃지 않는 균형 잡힌 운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양 오행상으로는 음이 셋, 양이 셋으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어 하늘과 땅의 기운이 하나로 합쳐지는 길한 배치입니다. 여러분 모두 그런 사람들이기를 바랍니다. 1207회에서 반드시 1등 당첨의 기쁨을 맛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